갈릴레오, 당신의 주장이 성경에 왜곡되는 것은 아십니까? 주경님 모두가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경과 신에 관해서 당신이 내릴 수 있는 답은 없습니다. 답을 내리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. 다른 답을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는 겁니다. 수학자인 당신에게 왜 우주가 중요한 겁니까? 일극 수학자인 제가 왜 중요하신 겁니까? 무엇이 두려우신 겁니까? 꿈속에 디누군가 조용히 멈춰서. 태플론, 지금 내가 도울 수 있는 일은 없어. 가만히 성황을 기다려. 친구가부족니그 니가 자 그대로만 가해서니안됩가니다니 그래서 동쪽으로 이동니다 그리고 오히려 태양이 움직임을 멈추면 일몰 시간이 빨라집니다. 따라서 여호수아 10장 12절 그 구절은 천동설의 근거가 될수 없습니다. 성경을 부정하는가? 눈앞에 보이는 자연 현상이 단편적으로만 서술되어 있는 성서와 다를 때 우리가 의심해야 될건 자연 현상입니까 아니면 성서입니까? 저한테 시간을 주십시오. 제가 다 증명하겠습니다. 그건 우리가 함께한 일이고 모든 책임도 같이 져야 해. 그래. 아니, 이건 너랑 상관없는 일이야. 우린 함께한 적이 없어. 사람 교황청 모두 다 그렇다 알고 있어. 갈릴레오, 한지하지마. 귀찮으신 분입니다. 네. 교황청은 갈릴레오의 죄를 심판하기 위해 종교 재판을 열기로 결정했다. 그는 곧 화형에 처해질. Thank you